야, 내가 연락 꾸진 거 하나 샀거든?
와, 유치원 버스다. 와, 유치원이다.
아,
에, 원장님, 저희 빨리 데려와 주세요.
여기 다 타서 카고밥?
예, 카고바 어때요?
괜찮네. 괜찮. 어, 이거 혹시 카고밥인가? 어, 카고밥이다. 야, 여기 다 타서 카고밥으로 싣고 가자.
그거. <laughs> 되게 무서웠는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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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 바꾸 바꾸.
이게 걸려.
어, 오, 걸렸다.
어, 걸렸다. 아, 잠깐만요.
엑스와이제트님 타요.
어, 짝 맞다.
짜서. 야, 이 꾸진 차가 열 명이 열 명이 탄단 말이지. 멀리 한 명 오는구만. 왔다 왔다.
그,
어어, 대희님, 어.
어, 잠깐만요.
대희님은 저걸로 저걸로 오셔야겠네, 따로. 오토바이를 불도저에 싣고 왔대.
오토바이 시- 싫어왔어.
와,
형, 저 왔어요!
어,
어어어어 어어, 운명자 운명자 왔다.
선생님, 저희 지금 어디로 가요?
납치되고 있어.
아, 납치! 아, 무서워요! 몸이,
어, 뭐, 멀미 날라 그래.
어, 몸이, 어,
어, 진짜 어지럽다. 아, 진짜 어지러워.
음, 음.
아, 어지러워.
선생님, 여기다가 토해도 돼요?
목적지는, 목적지는 어딘가요?
아, 뭐야. 이러다 우리 떨어져서 다 죽을 것 같아.
예, 그럼 대박.
번지점프?
자,
근데 지금 연, 연, <laughs> 카고바 상태가 좀 이상한데.
올라가다가 카고밥이 먼저 떨어지겠다.
올라갈 수는 있을걸? 자, 올라갑시다. 자, 최대 높이로 올라갑시다. 아, 석양 지고 있네.
중간까지 버스 타고 떨어지다가 중간쯤에서 뛰어내리면 돼요.
중간쯤에서요?
네, 뛰어내려서 낙, 낙하산 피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꼭 죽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
자, 올라갑시다. 야, 씨, 이게 해지는 거 봐. 야, 신난다. 왠지 신난다. 다 같이 타고서는 이거 뭔가 열풍선 같기도 하고.
잠깐만, 물에다가 던지는 거 아니죠?
그럴, 그럴 생각인가 본데? 자,
물에다가 던지는 거 아니죠? <laughs> 아마 형, 아무, 아무리, 아무리, 아마 형이라도 그 정도는, 음, 나, 음, 아니죠? <laughs>
안 돼, 안 돼.
오!
와, 왜 저기서 혼자 뛰어내려, 저. <laughs> 저 뭐야.
이상한 인생.
하세요.
아, 나 달 떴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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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또 죽고 죽이고 있어. 또 뭐야, 저거. <laughs> 저 밑에서.
볼, 볼리님한테 당했어요.
와, 던졌어.
와!
우와, 회전하면서 던졌어.
아, 네!
와, 와, 돌고 있어.
오,
야, 뛰어내리자. 뛰어내려, 뛰어내려, 뛰어내려. 어, 죽었어. 뭐야.
근데 뛰어내려도 바다야?
어.